정말 이 내용은 정말 제가 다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 어, 정말 학문적인 가치도 높습니다. 따라서 이 이지선 유아교육개론 정말 얇아요. 이 책의 특징은 뭐냐면 딱 펴서 읽어보면 어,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제가 진짜 이해한 내용을 줄글로 쭉쭉 풀어쓰면서 요약도 해드리고 줄글과 요약글이 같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읽어보면은 무슨 말인지 아는 책. 얇아야 읽지 두꺼워서 이천 페이지 되는 책을 민법책보다 더 두꺼운 책을 어떻게 읽고 외우겠습니까? 자, 이 책, 얇은 책으로 쉽게 출발하고 재미있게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학문은 너무너무 재미있는 것이다. 유아교육은 너무 매력적이다. 매력에 푹 빠져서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아교육 개론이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유아교육 과정, 강론. 강론, 유아교육 과정은 너무 두꺼울까? 아니에요. 유아교육 개론보다 약간 더 두꺼워요. 자, 이런 책이 있어요. 이 책은 작년에도 썼던 책인데요. 개정하지 않겠습니다. 따라서 혹시 헌책이 있으시면 써도 괜찮은데 저희는 책값 너무너무 저렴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출판사를 끼지 않아요. 왜냐하면 출판사를 끼고 서점에다가 책을 풀기 시작하면은 단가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 학원과 얘기해서 정말 선생님들의 그런 주머니 사정 이런 거를 고려해가지고 오직 선생님들은 공부에 정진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 유아교육개론, 유아교육과정 책, 가, 책값이 복사비, 출력비랑 같아요. 그래서 학원에서 저희 학원의 나름대로 이제 저희 학원 자체의 디자인팀, 어, 디자인하고 이런 거는 너무너무 외부 출판사보다 더 깔끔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의 디자인팀에서 이걸 다 만들어서 디자인해서 편집해서 보실 수 있는 형태로 드리지만 값은 저렴하게. 대신에 서점에 막 이렇게 많이 팔면 어, 제 강의나 학원 홍보는 되겠죠. 그런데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어, 책도 공급해드리고, 그리고 서점을, 서점과 출판사를 끼고 어, 책을 판매를 할 것 같으면 또 pdf 파일을 못 드려요. 왜냐하면 뭐 서점과 그다음에 출판사에도 이익을 남겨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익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 교재를 전부 pdf 파일로 다 드려요. 그럼 이게 언제 좋냐 하면요. 선생님들께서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로 막 볼 수 있어요. 그게 첫 번째 너무 좋고, 나중에 이제 요약해서 잘라가지고 붙이고 뭐 그럴 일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도 너무 좋은 거예요. 보니까 여타의 학원 교재들은 이제 pdf 파일을 안 드리니까 선생님들이 일부러 돈 주고 pdf 파일 전환해주는 곳에 가서 책을 다 잘라가지고 피디에프로 전환하는 그런 어, 노고를 또다시 하시는 모양이더라고요. pdf 파일이 필요하니까요. 저희는 그럴 필요 없어요. 정말 얇은 책. 자, 이게 개론이고요. 강론도 두껍지 않아요. 개론보다 약간 더 두껍습니다. 두 권이면 땡 끝나는 거예요. 자, 저희는 민법책하고 비교도 안 됩니다. 자, 뭐 법학개론 이런 책 두께만큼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니 민법책보다 더 유아교육 책이 더 두껍다는 게 그거는 정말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배가 산으로 가는 매우 아이러니한 코미디 같은 그런 현상입니다. 저희는 그런 코미디, 아이러니가 없고요. 그렇게 코미디에서 시험을 어떻게 붙겠습니까? 그거를 다 외워버려야지 못합니다. 못해요. 그, 그러면 외운다고 시험 붙느냐? 떨어져요. 그렇게 외우는 쪽으로 접근해갖고는 지금 어렵습니다. 문제를 많이 푸는 사고형으로 접근하셔야 오래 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정말 또 비장의 무기. 이건 정말 너무 얇아요. 자, 요거는 암기장, 암기장인데 요게 총 페이지가 목차 추가 재료 싹 합쳐가지고 백구십오 페이지, 이백 페이지가 안 돼요. 요렇게 얇은 책이 있어요. 이 책도 올해도 개정하지 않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책을 어떻게 구매해야 되나요? 뭐 서점에도 안 파니까 저희 학원 홈페이지 수험서몰이 있어요. 저희 학원 홈페이지에 보면 수험서몰이 상단에 있거든요. 거기를 클릭하시면은 수험서몰에서 너무너무 저렴하게, 자, 정말 이 책, 저희 책값은 만 원대를 웬만하면 넘지 않습니다. 유아교육 과정은 이제 만 원대, 이만 원대인 것 같고, 다른 책들은 만 원대를 넘지 않아요. 그리고 암기장 책은 만 이천 원이네요. <laughs> 그렇죠? 정말, 어, 정말 저렴합니다. 왜 학원비보다도 막 책값이 나중엔 더 들고 막, 어, 학원, 학원비 내고 책값을 학원비만큼 내고 막 그렇게 안 합니다. 저희는. 이 책은 이렇게 세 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특강 안에 있는 유아교육개론 백 제, 유아교육과정 이백 제, 요 책이 또 있어요. 문제집 중에서 백 제, 이백 제가 있는데 그건 올해 전편, 전면 다 개정하겠습니다. 백 제와 이백 제, 문제집은 다 개정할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아마 재고가 서점에 남아 있을 텐데요. 백 제, 이백 제 문제도 너무 좋다고, 어, 여타의 그 수험가, 노량진 학원가에서 어, 제 강의 궁금해서 오셨던 선생님들은 사실 백 제, 이백 제는 베이직, 기본이거든요. 근데 그 문제도 너무 어렵고 센세이션하고 좋다고 그 문제를 보고 막 놀라가지고 그 다음에 아예 제 강의로 옮겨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어, 사셔도 무방합니다. 거기 해설까지 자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문제를 풀어보시면 또 좋기 때문에 그건 이제 선생님들께서 판단하시고요. 책 가격이 싸요. 근데 올해 백 제, 이백 제는 개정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혹시 나는 개정판으로 볼 거야 이런 선생님들은 구입하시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백 제, 이백 제를 제가 다시 개정하면 그때 이제 구매하셔서 공부하시면 되고, 어, 나는, 어, 문제라도 그냥 풀어볼래. 해설이 자세하니까 모르는 거 저한테 질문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겠다 싶은 선생님들은 구입하셔서 미리 공부하셔도 괜찮겠습니다. 문제 퀄리티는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자, 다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그런 문제들이에요. 자, 이제는 올해는 백 제, 이백 제 문제집은 전면 개정합니다. 자, 따라서, 어, 올해 기본서들은 전혀 개정하지 않습니다.
유아교육 개론, 유아교육 과정, 암기장 요 세 권은 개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얇은 암기장은 더구나 저희가 아, 조금 있으면 이제 이거 녹음을 할 거예요. 제가 영상 녹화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어, 처음에 봄에는 어, 이 배속으로 땡겨서 들으면은 여덟 시간 만에 개강론 일 회독이 끝나는 그런 음원 파일을 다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그 음원 파일을 가지고 계속해서 일월부터 개강론 반복을 해가면은 어, 정말 뭐 사십 회독, 오십 회독 이런 거는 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일단 전체적으로 내용을 알고 대략적으로 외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 그게 다 되는 그런 책이 바로 유아교육 이지선 유아임용 암기장인데 이게 개강론 다 같이 있는 게 이백 페이지도 안 되는 거예요. 요건 음원 파일도 녹음해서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어, 교육과정 비시험인데 여기 선생님들께서 돕기행동 바탈, 이 바탈, 바탈은 다 안 외우신 거예요. 여기 바탈 딱 들어있어요. 선생님들이 천 페이지 넘는 책 구석탱이에 있는 거 <laughs> 어떻게 다 기억해요. 그런 책에서 빠진 것도 여기 다 들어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중요한 것만 콕콕 찍어서 모아놓기 때문입니다. 자, 선생님들 얇은 게 좋지 스스로 막 고행하고 싶으신 그런 분들이 혹시 계실까요? 자, 고행하고 싶어서 나 자신을 스스로 학대하고 싶은 분이 아니라면 얇은 책으로 공부하시고 많은 문제를 재미있게 풀어보시고 문제를 풀어본 거는 기억에 남아요. 암기도 잘 되고 어, 문제를 풀어보면 또 이해도 더 잘 됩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학대하면서 고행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시라면은 얇은 책으로 공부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왜? 두꺼운 책이 안 나온 것도 얇은 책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것은 아무렇게나 막 책을 갖다가 교보문고 그 유아교육 코너에 가면 서가 몇 개가 되는데 그거를 어떤 논리도 없이 아무렇게나 막 붙여놓으면 이렇게 두껍지 않겠습니까? 지금 현재 수험서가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런 아이러니입니다. 어, 왜냐하면 잘 모르니까. 이해는 가요. 잘 모르니까. 자, 그래서 당황되는 거죠. 시험 문제 분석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대학 교수진이 아니곤 이해가 안 되겠죠. 요즘의 추세가. 자, 그러나 저는 대학 교수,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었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출신이니까 저는 모든 것을 다 정통하고 있고 제가 들어가서 문제를 낸다면 그런 문제를 낼 거예요. 그리고 교재 집필부터 시작해서 교육과정 만드는 거, 그리고 모든 문제 한 문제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대학 교수진이 함께 협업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들은 교수진의 시각을 그대로 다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책이 얇아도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넣어두었고 알고 쓴 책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보시면 이해가 가는 거예요.